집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짜장면과 짜장덮밥을 만들어서 먹어볼까요? 지금 시작할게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돼지고기 앞다리살 사백 그램을 넣고 볶은 뒤 양파 두 개 넣고 감자, 애호박, 버섯, 각종 좋아하는 채소를 넣어줘요. 잡내 잡아주는 맛술 두 큰술 넣고 새우도 넣고 좋아하는 거 다 넣고 후추도 넣어줘요. 고기와 채소를 살짝만 볶아줘요. 채소가 살짝 잠길 때까지 물을 넣어줘요. 오백 밀리리터 넣어주면 될 거예요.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매콤한 맛 사천 짜장가루 넣고 가루가 뭉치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. 살살 저어주면 이렇게 걸쭉한 짜장이 완성돼요. 오늘은 무조건 짜장 해먹어보세요. 한입 먹으면 그 이유를 알게 될 거예요. 번거롭게 춘장 따로 볶지 않아도 쉽게 집에서 짜장 만들 수 있어요. 짜장 하나로 식탁 분위기 뒤집힙니다. 짜장면 따로 시켜 먹지 않아도 돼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